옆에 나서.
이거 빨리, 이거는 빨리 줘. 오케이.
그냥 가만아. 앞에 툭 가만아. 예. 그래, 단순하게 가. 귀여운. 봐봐, 잘해놨잖아. 좋은 패스야.
때려! 대영아, 대영아. 이건 이거는 그렇지, 대주고 대주고 또 벌려.
자, 대주고, 대주 혼자 대주. 위치로.
동욱이 사이드로 나와 또. 십일 번 도는 거!
뒤에만 봐, 뒤에. 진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해!
우리가 보면 쓰는 전술이다. 킥으로 가야지, 마. 됐어, 됐어. 들어와, 들어와.
또 존, 존.
아, 이 학년들 다 잘하는 거야. 됐어, 됐어, 됐어. 지금 봐봐, 언제 놓쳤어, 봐봐. 돌려놔. 출. 아, 현우 마무리해.
그렇지. 그렇지.
오.
일로 와, 일로 와.
야, 진우야, 헤이!
해! 해! 그렇지.
그렇지. 원터치로, 원터치 월.
잘 잡아.
태클 잘 놓고 월.
해봐 그냥. 아, 네가 해봐 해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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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네, 올라가.
그래.
그렇지.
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예.
그렇지. 너무 잘했어.
이렇게 해야지 결과 하나 나오는 거야. 왜 못 뛰어 또.
근데 야, 야, 봐봐. 근데 뭐냐면 내가 이미 킥이 왔을 때 주변을 봤어야 돼. 그래서 내가 공간이 있으면 일 대일인가 월이라든가 미리 판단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꾸 시작하면 늦어. 어? 선생님 같으면은 그냥 이동 트래핑 해갖고 그냥 끌고 왔을 거야, 그냥. 공간 있으니까.
동 나이스. 빠르게 빠르게. 이건 빠르게. 놓치면 안 돼. 해! 해! 살짝만 뛰어서.
잘 잡아놓고 판단.
동 나이스.
봐봐. 이럴 때는 사이드 쿠션 올려놓고 발바닥으로 잡는 거야, 발바닥으로. 못 뛰어 있을 때는. 인사이드가 아니라.
와줘야지 와줘야지. 이거는 해줘야지 앞에서. 이거는 이건 쉽잖아. 이건 쉽잖아. 그래.
연결. 그렇지. 또 연결. 자, 볼 소유. 볼 소유. 아니야, 아니야. 조이.
에.
중간. 그렇지.
어이, 잘 봤어. 빨리 내려가.
괜찮아, 괜찮아.
또 내려가. 위치 잡아놔. 예, 벗어나자 반대로. 예, 동욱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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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해봐 또 해봐.
헤이, 따라서. 그렇지. 에이, 에이, 또 가.
연습 연습.
마무리.
마무리. 내려와 내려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헤이! 동욱이 출! 헤이! 앞자리 출!
동욱이 나가면서 나가면서 머리로 원터치로.
그렇지. 원투만 잘해놔.
그렇지.
어, 연결 연결 연결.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너무 나가 일어나.
사각.
반대. 네, 동아 받아.
아니면 내줘. 백에도 내줘.
이거 너무 많아 지금은. 그렇지.
공간만 줘봐. 야 동현이 어떻게?
넣어줘.
그렇지.
더 더 더 더. 크로스로 가자. 크로스로 노스톱. 이건 뛰어서 가야지.
컷. 빼도 몰아놔. 못 치게. 넘기지 마. 아이. 동현아, 네가 좀 더 수비 때. 동현아, 네가 수비 때 약간 더 내려서 해도 돼. 센터가 손가락 안쪽으로. 봐봐. 동현아, 왜 치고 다녀?
반대 반대.
또 패스 연결 해주고.
자신 있게 해봐. 그래, 공간이 있잖아.
또 원투 마무리.
어, 그렇지. 때려! 때려야지 그냥.
아유 누구야? 아유 동생이. 자 내려와야지. 세컨 볼.
됐다 됐다.
마무리.
내려와 얘들아, 내려와 그냥.
연결 연결.
패스로 패스로. 그렇지. 동이 받아 받아 돌아서.
됐다. 너 살았다.
가 가 가. 동생이 가야지. 아니 너는 많이 동생이가 좀 더 뛰라 해. 동생이 너무 안 뛰어. 동생이 조금만 안 뛰어. 동욱이 보니까 형이 분신이니까 같이 잘 볼 거 아니야.
또 연결 봐.